최근 보도에 따르면 삼성전자의 5G 네트워크 장비가 영국에서 첫 5G 신호를 쏘며 유럽 시장 확대를 위한 첫 걸음을 내디뎠습니다. 삼성전자가 공급한 5G 장비가 유럽에서 상용 가동된 것은 이번이 처음인데요. 여기에 미국에서도 버라이즌과 중대역 5G 서비스를 개시하는 등 삼성전자 네트워크 사업이 글로벌 공략은 더욱 속도가 붙을 전망입니다. 23일 삼성전자는 글로벌 뉴스룸을 통해 보다폰 영국 법인이 서머싯주 바스시에서 삼성전자와 협력해 설치한 5G 기지국이 첫 상용 신호를 송출했다고 밝혔습니다. 영국 소재 다국적 통신사인 보다폰은 세계 21개국에서 사업을 하는 세계 5위, 유럽 1위의 이동통신사입니다. 보다폰은 지난해 6월 삼성전자를 4G, 5G 네트워크 장비 주요 공급사로 선정한 뒤 이번 기지국을 처음으로 가동하게 됐습니다. 이를 위해 삼성전자는 기존 하드웨어 기반의 기지국과 동등한 성능을 제공하면서도 유연하고 효율적인 운영이 가능한 가상화 기지국을 공급했습니다. 이번 첫 상용 신호 송출을 계기로 보다폰은 영국 2,500개 국사로 5G 서비스를 확대 개통하고 삼성전자는 유럽을 비롯한 세계 이동통신 시장에 5G 장비 공급 확대를 추진할 계획입니다. 안드레아 도나 네트워크 총괄은 삼성과 협력해 최첨단 기술을 활용한 5G 국사의 첫 개통으로 고객에게 새로운 서비스를 신속하게 제공할 수 있게 됐다고 말했습니다. 삼성전자 관계자는 글로벌 시장에서 축적해온 앞선 5G 상용 경험을 기반으로 통신기술을 혁신하고 5G 서비스를 확산하는 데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삼성전자는 미국 이동통신사 버라이즌과 중대역 5G 상용 서비스도 시작했습니다. 이번에 상용화한 5G 서비스는 3.7에서 3.98GHz 대역 주파수를 활용한 것으로 해당 주파수는 미국에서 기존에 상용화한 저대역과 초고대역 주파수와 달리 속도와 서비스 제공 범위가 균형을 이룬 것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상용화한 5G 서비스도 같은 중대역 주파수를 활용하고 있습니다. 버라이즌 관계자는 삼성전자의 가상화 기지국과 중대역 주파수를 기반으로 한층 우수한 5G 서비스를 제공하게 됐다고 설명했습니다. 삼성전자는 2009년 코드 분할 다중접속 장비 공급 계약을 시작으로 2018년 4G, 5G 장비 공급을 계약하고 2020년 8월 7조 8천억 원 규모의 5G 장비 공급 계약을 맺는 등 버라이즌과 협력해 미국 네트워크 장비 사업을 대폭 강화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하기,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